안녕하세요. 김프로스포츠 오늘의 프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남자 프로농구 수원 KT 대 전주 KCC, 서울 SK 대 창원 LG, 대구 한국가스공사 대 안양 KGC의 경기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로 수원 KT 아레나에서 열리는 수원 KT와 전주 KCC의 대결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홈팀 수원 KT는 현재 17승 23패로 리그 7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2승 3패, 평균 득점 78.1점, 평균 실점 79.9점, 평균 리바운드 34.7개, 평균 어시스트 17.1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원 KT의 기록별 탑플레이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득점은 17.3점의 제로드 존스, 리바운드는 7.3개의 제로드 존스, 어시스트는 4.1개의 정성우, 스틸은 1.1개의 정성우, 블록은 2.1개의 제로드 존스가 각각 팀 내 평균 기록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전주 KCC는 현재 17승 21패로 리그 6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 평균 득점 79.8점, 평균 실점 79.3점, 평균 리바운드 35.4개, 평균 어시스트 17.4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주 KCC의 기록별 탑플레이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득점은 16.9점의 라거나, 리바운드는 12.4개의 라거나, 어시스트는 4.4개의 허웅, 스틸은 1.1개의 허웅, 블록은 2.2개의 허웅이 각각 팀 내 평균 기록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의 상대 전적은 4승 무패로 전주 KCC가 압도하고 있습니다. 수원 KT는 직전 고양 캐롯과의 원정 경기에서 67대 83으로 패배하면서 2연패에 빠졌습니다. 하윤기가 19득점 11리바운드, 양홍석이 14득점 9리바운드를 올리며 분전했으나 패배를 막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캐롯이 골밑에서 약한 팀이기 때문에 리바운드에서 우위를 점하게 되었지만 골밑 득점력이 좋지 못했습니다. 하윤기가 많은 리바운드를 기록했고 양홍석이 뒤를 따랐지만 전체적인 슛감이 너무 좋지 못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존스가 부진한 모습을 보인다면 KCC에게 밀릴 것으로 보입니다. 전주 KCC는 직전 울산 현대모비스와의 홈경기에서 70대 76으로 패배했습니다. 라건아가 25득점 11리바운드, 이종현이 13득점 9리바운드를 올리며 분전했으나 패배를 막을 순 없었습니다.
KCC는 라건아가 많은 리바운드와 득점을 기록하면서 활약했지만 그 외의 전력은 모두 부진했습니다. 허웅이 단 3점만을 기록하면서 부진한 모습이었고 정창영과 김지완, 이지욱, 김상규가 모두 슛감이 너무 좋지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국내 선수들이 살아나지 못한다면 어려운 경기를 할 수밖에 없는 KCC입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수원 KT의 홈에서 치러지며 국내 선수들의 전력이 우위에 있는 KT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KT는 하윤기와 존스의 인사이드 전력이 좋고 양홍석의 득점력이 계속해서 상승세에 있습니다. 또한 정성우를 비롯한 백코트 전력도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반면에 KCC는 라건아가 골밑에서 크게 밀리지 않으며 이종현이 이승현의 공백을 메워주고 있지만 허웅이 발목 부상을 당해 시즌 아웃이 유력한 상황에서 백코트 전력이 아쉬운 상황입니다. 따라서 KCC가 KT를 상대로 매치업에서 우위를 가져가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수원 KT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로 잠실학생체육관에서 열리는 서울 SK와 창원 LG의 대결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홈팀 서울 SK는 현재 23승 16패로 리그 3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 평균 득점 83.7점, 평균 실점 81.2점, 평균 리바운드 35.9개, 평균 어시스트 18.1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서울 SK의 기록별 탑 플레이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득점은 23.2점의 자밀워니, 리바운드는 11.1개의 자밀워니, 어시스트는 6.1개의 김선형, 스틸은 1.3개의 김선형, 블록은 2.2개의 김선형이 각각 팀 내 평균 기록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창원 LG는 현재 26승 14패로 리그 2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 평균 득점 79.6점, 평균 실점 76.7점, 평균 리바운드 37.3개, 평균 어시스트 17.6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창원 LG의 기록별 탑 플레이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득점은 15.1점의 아셈마레이, 리바운드는 12.5개의 아셈마레이, 어시스트는 4.2개의 이재도, 스틸은 1.8개의 아셈마레이, 블록은 2.2개의 아셈마레이가 각각 팀 내 평균 기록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의 상대 전적은 2승 2패로 어느 한 팀 앞섬이 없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서울 SK는 직전 대구한국가스공사와의 홈경기에서 89대 85로 승리하면서 3연승을 달렸습니다. 워니가 28득점 10리바운드 6어시스트, 최준용이 13득점 6어시스트를 올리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SK는 최근 물오른 득점력을 과시하고 있는데 워니의 골밑 장악력이 여전했고 최준용과 최준혁도 나쁘지 않은 전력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외곽에서의 득점력이 살아난 것이 긍정적이며 김선형이 부진하다고 해도 최준용과 최원혁, 허일영이 좋은 컨디션을 보인다면 이번 경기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창원 LG는 직전 서울 삼성과의 홈경기에서 96대 78로 승리하면서 2연승을 달렸습니다. 마레이가 14득점 10리바운드, 이관희와 임동섭이 15득점, 커닝햄이 10득점 13리바운드를 올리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LG는 무난한 승리를 기록하면서 주전 멤버들에게 휴식을 줄 수 있었는데 임동섭, 구탕, 김준일, 커닝햄의 전력을 살릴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마레이의 골밑 전력이 안정적인 상황에서 이재도와 이관희의 슛감이 좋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서울 SK의 홈에서 치러지지만 공수 밸런스에서 안정적인 LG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SK는 back-to-back 경기지만 홈 연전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크지는 않으며 워니와 김선형을 필두로 LG와 대등한 경기를 펼칠 것입니다. 반면에 LG는 마레이가 건재하기 때문에 워니와 매치업에서 밀리지 않을 것이며 이재도와 윤원상 등 주전 선수들이 주춤해도 강한 벤치가 있기 때문에 확실한 경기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또한 최근에 구탕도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SK를 상대로 전력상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과적으로 창원 LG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로 대구체육관에서 열리는 대구 한국가스공사와 안양 KGC의 대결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홈팀 대구 한국가스공사는 현재 13승 26패로 리그 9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5패, 평균 득점 80.5점, 평균 실점 83.3점, 평균 리바운드 33.1개, 평균 어시스트 16.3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대구 한국가스공사의 기록별 탑플레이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득점은 18.0점의 이대성, 리바운드는 10.3개의 머피 할로웨이, 어시스트는 3.9개의 이대성, 스틸은 1.3개의 이대성, 블록은 2.4개의 이대성이 각각 팀 내 평균 기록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안양 KGC는 현재 30승 11패로 리그 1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5승, 평균 득점 82.7점, 평균 실점 78.4점, 평균 리바운드 36.0개, 평균 어시스트 18.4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안양 KGC의 기록별 탑플레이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득점은 19.7점의 오마리 스펠맨, 리바운드는 9.8개의 오마리 스펠맨, 어시스트는 5.2개의 변준형, 스틸은 1.4개의 문성곤, 블록은 2.1개의 변준형이 각각 팀 내 평균 기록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의 상대 전적은 2승 2패로 어느 한 팀 앞섬이 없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대구 한국가스공사는 직전 서울 SK와의 원정 경기에서 85대 89로 패배하면서 7연패의 늪에 빠졌습니다. 할로웨이가 20득점 9리바운드, 정효근이 20득점 3어시스트, 이대헌이 13득점을 올리며 분전했으나 패배를 막을 순 없었습니다. 한국가스공사는 중요한 고비를 넘지 못하면서 번번이 승리를 놓치고 있습니다. 할로웨이는 빼어난 수비력과 달리 공격력이 아쉬웠으며 이대성과 이대헌 등 부상을 안고 있는 선수들의 부담이 큽니다. 결정적으로 클러치 상황에서 마무리가 좋지 않은 것이 가장 큰 약점입니다.
안양 KGC는 직전 울산 현대모비스와의 홈경기에서 95대 83으로 승리하면서 7연승을 질주했습니다. 스펠맨이 27득점 14리바운드, 변준형이 18득점 9어시스트, 오세근이 17득점을 올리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KGC는 모든 선수들의 활약이 좋았는데 특히 공격 리바운드에서 밀린다 해도 내외곽 득점력에서 우위를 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벤치에서 양희동, 박지훈, 김경원 역시 괜찮은 슛감을 보여주면서 좋은 밸런스를 바탕으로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대구 한국가스공사의 홈에서 치러지지만 내외곽이 조화로운 KGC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두 팀 모두 back-to-back 경기인 상황에서 한국가스공사는 할로웨이를 중심으로 이번 경기를 접전 양상으로 끌고 가겠지만 자유투 성공률이 아쉽고 이대성이 부진한 모습으로 뒷심이 부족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에 KGC는 주전 의존도가 큰 팀이지만 최근 아반도가 부상에서 돌아와 적절한 시간 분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양희종과 한승희, 박지훈 등 벤치 자원들의 활약도 출중하기 때문에 체력적인 문제가 크지 않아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전력상 우위에 있는 KGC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기재되어 있는 가족방 링크로 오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운영되는 곳이니 가볍게 들려주세요. 스포츠 분석의 one and only, 김프로스포츠였습니다.